반갑습니다. 진환입니다. 모리아의 모래시계가 필요했어요. 이유는 신서버기 때문에 영웅 스킬 북도 좀 비싼 편이고 거기에 레벨업도 포함시켜서 말이죠. 그래서 3개를 구매했는데 전설이 나왔습니다. R등급이라고 하죠. 시작할게요. 간다. 올슈트. 노란색. 게임 소리 뜨르륵 뜨르륵 이런 소리 왜 안 나지? 왜 뜨르륵 소리가 안 나지? 그렇지! 어? 아우 나이스! 나쁘지 않아 S! 어? 뭐야? 왜 노란색이야? 와! 와 엘라타! <laughs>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잠깐만, 와 이게 뭐야 이거? 개각해! 이게 뭐지? 아까 못 떠야 된다고 했죠? 시그마 케베로스? 그거 아니어도 그냥 쓸게요. 아셨죠? 아니어도. 가자! 레버넌트? 어? 속성이 뭐야? Psionic? 잠깐만. 나 필요한데? 헌터. 이게 필요하거든요, 헌터가. 아, 저 이거 쓸게요. 쓸게. 맞아. 다행이다. 쓸게요. 가자, 레버넌트. 형이랑 같이 가는 거야. 가자! 가자, 가자, 가자. 일로와, 내려와, 이 새끼야! 내려와. 야, 내려와. <laughs> 당장 내려와. 갈게요, 이걸로.